보물지도 상자 줄이면 보지상자. 죄송. <laughs> 보물상자, 보물, oh my god. 나 까마귀한테 납치당했어. 아, 죄송합니다. 어! 쓱, 쓱, 쓱. 잘 가라. 쏘리. 아항. 야, 쩐다. 왜 이렇게 잘해? 아자! 아! 나도 그러고 싶어. Oh my god. 살려줘! 야, 뭐야, 이거 어떻게 이겨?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잠깐만. 난 이길 수 있어! 템이 필요해? 템 갈아야지. 어마야. 으어! 쓰기. 어? 어? 아? 감자! 응? 나 왜, 저기, 긁어버릴 거야. 아, 긁어버릴 거야. 푸드떡, 푸드떡, 어마야. 어디서 날 맞추려고 닌겐 주제. 하찮은 닌겐 주제. 잘했어. 야, 야, 이거 뭐야. 쯧. 아, 야, 님, 뭐하냐. 하이? 아, 노잼. 아, 노잼. 아, 노잼, 노잼. 노노노노노노노노노! 아, 난 절대 포기하지 않아. 난 절대 포기하지 않아. 아따시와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. 얘 줄까요? 야, 자살하자.
한강 가리잼. 난 더 이상 살 수 없어. 음서. 흐앙. 학교폭력. 우이씨, 화났어! 흐어! 죄송합니다. 네, 제 다 잘못했습니다. 이렇게. 너 일로 와봐, 너 일로 와봐. 일로와, 일로와. 새끼야. 일로와, 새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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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. 죄송합니다. 님, 저 자살할게요. 저에게 한 번만 더 기회를. 홀리. 아하하! 오, 살았어. 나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. 안녕. 하하! 잠깐만, 잠깐만. 대위 3호봉, 대령 4호봉, 소위 5호봉, 루피가 소위 4호봉, 내가 소령이구나. 나 때문이네. 죄송해. 미안해. 뭐 어떻게 된 거지? 루피지? 뭘 알겠다는 거지? 잘했어! 아휴, 불쌍. 불쌍. 아유, 아이, 쭈쭈쭈. 오! 오! 잘했어! 오케이! 잠깐, 나 얼음찜 좀 하고. 얼굴이 빨개. 완전 시원해. 겁나 시원하다. 냉장고가 바로 옆에 있어서 냉동실에 얼굴을 막 대고 있으면 엄청 시원해. 그렇게 시원하네. 와우! 삼떡. 김치.